아, 이건가 본데. 너무 이거는 남자 캐릭터인데. 80cm 정도 길렀던 머리를 삭발을 감행했습니다. 오디션은 기세야. 적으면 5걸음, 많으면 10걸음. 그 안에 결정나. 100번의 오디션을 본 사람과 한 번 오디션을 봐서 합격한 사람은 질감이 달라. 어느 것이 더 견고하고 오래 갈 것이냐.
센 언니, 걸 크러쉬라든가 이런 수식어가.
하나 더 붙었어요. 테토녀? 근데 걸 크러쉬보다는 테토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연령상 <laughs> 테토가 많이 분비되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영화를 오랜만에 찍었습니다. 지금 머리가 많이 짧은데요. 한 80cm 정도 길렀던 머리를 싹둑 자르고 삭발을 감행했습니다.
어딨냐 그. 너 같은 새끼는 오늘 죽어도 호상이야.
저 주변에다가 캐릭터 이름이 황소라고 그랬더니 <laughs> 정말 박장대소하고 웃더라고요. <laughs> 대본을 먼저 받고 아무리 봐도 제가 할 역할이 그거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도. 아, 이건가 본데. 아, 이건가 본데. 이건 너무 이거는 남자 캐릭터인데. 이제 저도 고정관념인 거죠. 영상 자체가 흘러가는 시간이 2시간 남짓인데 그 안에서 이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는 할애된 시간은 생각보다 많이 적습니다. 그 안에서 제가 제 캐릭터로 하여금 극대화되어져 있는 감정 표현이 요구가 될 때가 있거든요. 그 극대화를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 제가 하는 캐릭터에서 머리를 삭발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 말 하면서 기억나요. 감독님 얼굴이 되게 조그매요. 그러니까 목부터 귀부터 빨개지시더라고요. 본인이 요구해놓고 본인이 얼굴이 빨개지는 게 말이 돼요? 막 그랬더니 어쩔 줄 몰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그냥 긴 시간을 끌 이유가 없었어요. 황소라는 이름이 명명이 되면서부터 황소라는 존재가 되는 거죠. 나는 그냥 이름 없는 무명 꽃이었는데 이름이 만들어지면서 저는 황소가 되는 거죠. 오디션은 기세예요. 제가 이미 제 제자들한테 너무나 잘난 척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오디션은 기세야. 문 열고 X 표시 테이프 붙은 자리로 걸어가는 걸음걸이가 적으면 5걸음, 많으면 10걸음. 그 안에 결정나. 서 있을 때 내 시선이 그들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내가 그 역할이 될 수 있느냐. 그 순간에 결정나. 물론 안 될 때도 있어요. 안 될 때는 뭐 눈물을 머금고 고배를 집에 가서 마시는 거죠. 100번의 오디션을 본 사람과 한 번 오디션을 봐서 합격한 사람은 제가 그런 표현을 쓰는데 밀도감이 다르다는 표현을 써요.
질감이 달라. 100번 오디션을 보고 나름의 이 펜스가 단단해진 사람과 한 번 운이 좋아서 혹은 정말 실력이 좋아서 한 번의 경험으로 한 사람하고 질감적으로 다르다. 자, 어느 것이 더 견고하고 오래 갈 것이냐.
오디션을 많이 떨어져 보셨어요?
그럼요. 저도 오디션 저 작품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초연 오디션 때 똑 떨어졌어요. 그 역할을. 그땐 뭐 날 왜 못 알아보는 거야? 뭐 이런 생각도 떨어지고 나면 별 생각 다 들어요. 다 눈들이 뒤통수에 가서 붙었어. 나를 못 알아보다니 뭐해서부터. 아니야, 내가 그 노래할 때 감정이 좀 덜 나왔나? 아, 덜 무서웠나? 뭐 이런 생각, 엄청난 많은 시간 속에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종류의 시간, 감정들을 막 곱씹죠. 근데 9년이라는 텀이 있고 다시 오디션이 시작이 됐어요. 이번에는 떨어지고 싶지 않아. 나 이 역할 하고 싶어. 내 인생에 이 작품이 어떤 작품인데. 그래서 사실 오디션 때 그렇게 오버베이스로 과하게 그 캐릭터를 연출해서 가져가는 걸 저 자체도 선호하지 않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저한테 마법을 좀, 마술을 좀 걸어야 된다고 생각한 마음으로 그 캐릭터처럼 비슷하게 꾸미고 갔어요. 근데 그 순간은 나한테 최면을 걸 수밖에 없어요. 너야 마담지리는. 정영주, 이번에 마담지리는 네가 할 거야. 그러면서부터 무릎 밑으로는 덜덜덜 떨려요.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삶의 과정이 어차피 평가를 무시할 수 없다면 당당하게 그 평가를 받아들이는 것도 삶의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평가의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만큼 도달하지 못하면, 도달하지 못한 평가를 받았다면 그 다음에 못한 거를 왜 못했는지를 다시 챙기면 돼요. 예를 들어 1000명의 오디션을 보는데 그중에 그 역할을 할 사람은 단 한 명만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 오디션은 999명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오디션 떨어지려고 보는 거야. 되면 행복한 거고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떨어져야 다음에 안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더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쟁취한 작품은 임하는 자세도 좀 달라지긴 하는 것 같아요. 절실해지죠. 너무 하고 싶었고 긴 시간을 공을 들였기 때문에 짝사랑을 너무 오래 했잖아요. 근데 제 마음이 전달이 된 거잖아요. 아, 그때부터 이제 연애 시작하는 거지.
짝사랑도 계속하다 보면 지치고 그렇잖아요.
상대가 변하질 않아서요. 보통 사람이 하는 인간의 짝사랑은 상대가 시간이 지나고 어떤 다른 환경에 처해지고 하면 제 마음도 바뀌고 그 상대도 조금 달라지잖아요. 근데 작품은 흔들리지만 뽑히지 않는 흔들바위 같이 딱 그 자리에 그대로 있잖아요. 제 마음만 안 바뀌면 받아주는 건 거예요. 그 생각이 크죠.
그러니까 바로 머리를 삭발을 하고 바로 일을 진행하고 한 4, 5개월 동안 거기 그 캐릭터에 묻혀 있다 보니까 그냥 그게 맞았다고 생각이 하고 지났거든요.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 약간의 후폭풍은 있었어요. 이 상황이 된 제 마음을 제가 들여다볼 시간이 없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제 마음을 제가 많이 무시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저를 다독일 시간이 없었던 거죠. 머리카락 자랄 거야 이러고 그냥 치부하고 말았어요. 근데 사실은 이걸 하면서 네가 이 머리를 삭발하는 것에 대한 보상 심리가 적용이 안 되겠니? 괜찮겠어? 를 자문한 시간이 너무 늦었던 거예요. 근데 길지 않더라고요. 왜? 작업이랑 작업의 결과물들이 반응들이 너무 좋았고 다들 기대를 많이 해준다고 얘기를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제 생각을 얼른 바꿨죠. 이 시간 그렇게 길지 않을 거야. 근데 과연 결과적으로 너한테 어떤 대단한 영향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작업할 때만큼은 이 캐릭터 나밖에 할 수 없어라고 자부를 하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후회는 아니고 후회랑은 좀 다른 부분. 그 시간을 잠깐 가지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사실 가끔 정영주는 없어지긴 하는 것 같아요. 그걸 제가 정영주 해야지. 오늘은 정영주! 자, 작업하러 가선 황소! 이걸 이렇게 구분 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혼재되어 있을걸요, 아마. 적당히. 근데 여기서 얼마나 많은 퍼센티지로 황소로 있을 것이며 얼마나 많은 퍼센티지로 정영주로 온전히 있을 것이며 늘 그 기로는 왔다 갔다 하겠죠. 거의 비슷해요. 굳이 직업이 배우가 아니더라도 야, 배우는 우리가 배우야. 맨날 이런 얘기 하거든요. 엄마 이면서 직업을 갖고 있는. 근데 남자분들도 똑같잖아요. 정말 역할놀이 하는 걸 거예요. 다만 너무 각 역할마다 완벽을 추구하지만 않는다면 아, 이거 오늘 참 괜찮게 기분 좋고 행복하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선 안에서 다중인격을 역할놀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어느 부분은 분명히 치우칠 거예요. 저는 우리 아들 3살, 4살 때 기억이 조금 없어요. 어머님한테 맡겨놓고 일주일에 한 번 집에 데려와서 자고 또 한 주가 시작되면 맡겨놓고 그걸 반복을 했거든요. 집이 가까웠음에도 불구하고 3살, 4살 때 사진도 많이 못 찍어줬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게 좀 아쉬워요. 미안하고. 그때는 너무 배우놀이에 치우쳤었던 때인 거예요. 역할도 쉽지 않은 역할들이 계속 들어왔고 공부도 많이 필요했고 습득해야 될 것도 너무 많았고 그러니 집에서 아들하고 놀아주는 시간보다 제가 해내야 되는 숙제를 처리해야 하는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한 거였어요. 그 육각형 균형감을 갖는다는 게 정말 정말 쉽지 않아요. 근데 가끔은 누군가가 요구하죠. 균형감을. 그럴 때 사람이 외로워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만 어느 게 더 다시 옮겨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시간도 있는데 왜 지금만 보는 걸까? 그런 생각할 때는 많이 외로워요. 가끔은 육아와 며느리와 딸과 엄마와 아내와 뭐 기타 등등 저한테 막 얹어지는 그런 호칭들이 있을 땐 와, 이거를 어떻게 했지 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너무 정신없던 시절을 보내고 나서 제가 저한테 묻는 거죠. 야, 정영주 이걸 어떻게 했냐? 잘했네. 애썼다. 이럴 때가 생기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완성도 높게 해결하고 싶은 욕심을 갖고 있는 게 우리 다중인격을 연기하고 있는 우리들이겠죠.
기세, 에너지 같은 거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겁이 많을수록 더 강한 척을 하게 되거든요. 정말 중요한 척을 해야 돼요. 안 떠는 척. <laughs> 겁나지 않는 척. 그러려면 준비하는 기간 동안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에 계속 머릿속으로 혼자 계속 되뇌이는 거죠. 내가 해낼 수 있는 부분들 이거야. 자신 있게 하자. 이거는 네가 제일 잘 표현하는 거야. 저한테 계속 다독이고 다짐을 해줘야 된다고 봐요. 철저하게 준비해 있지 않으면 그 기세도 안 나와요. 이 노래 한 곡을 오디션장에서 부르기 위해서 몇 번 연습했어? 라고 학우들한테 얘기를 하면, 물어보면 30번이요? 땡! 1000번. 헉! 어떻게 1000번을 불러? 화장실 가서 앉아있을 때도 부르고 양치할 때도 부르고 샤워할 때도 불러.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올 때까지 불러. 전철 안에서 힘들지? 전철 칸하고 칸 사이에 너 혼자 들어가지? 거기서 불러. 교만하지 마. 지금 네가 텍스처로 듣고 있는 이 노래를 부른 이 가수는 이 노래를 10,000번 불러서 녹음한 거야. 비교가 되겠어? 안 되지. 그럼 너는 10,000번 불러야 되겠어? 더니 최소한 너는 10,001번 불러야 되겠지? 사실 그 얘기는 저한테도 하는 얘기이기도 해요. 창피한 얘기인데요. 저 동네 노래방 사장님이 저를 잘 알아요. 낮 시간에 거의 정말 노래방에 아무도 안 올 때 저 혼자 노래 가서 부르고 와요. 14,000원 내고. 하루 종일 있는 시간에 아, 나 오늘 아무것도 없는 날이네. 그러면 점심 먹고 터덜터덜 걸어서 노래방 가요. 그러면 <laughs> 노래방 사장님이 오늘은 또 뭐 연습이에요? 이러고 물어보셔요.
노래방은 저 혼자 가서 하는 거니까 같은 노래를 막 열대 번 부를 때도 있어요. 아, 이거 왜 해결 안 되지? 이거 음이 이상하네? 근데 홍코너는 싫더라고요. 너무 좁아요. <laughs> 거리감을 둔다는 거 처음에는 좀 몽상에 빠지죠. 잠깐의 이 내 삶의 메인인 주제에서 좀 벗어나서 잠깐 좀 엉뚱한 생각들을 좀 하는 거예요. TV를 보다가 혹은 뭐 책을 읽다가 대본을 보다가 가만있어 봐. 이 장면에서 이 그림이 그려지려면 언제 어느 때에 어떤 모습인 것 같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로 갑자기 시간이 타임머신 돌아가잖아요. 타임슬립이 되면서. 그럼 그때의 공기랑 냄새 혹은 온도, 기온 이런 게 확 머릿속에 들어올 때 있어요. 몽상 시작이죠. 그럼 계속 그게 꼬리를 꼬리를 막 물어가지고 계속 어디로 흘러가요. 흘러가다가 어딘가에 딱 맞닥뜨리면 지금 내가 해결해야 되는, 예를 들면 뭐 드라마나 영화의 어떤 장면이다. 그럼 거기 앞에 딱 그렇게 와 있어요. 그러면 내가 과거에 해왔던 경험들이 뭐 하나 허투루 경험하지 않았던 거구나. 다 내가 몸으로 알고 몸으로 부딪혀보고 몸으로 기억하고 몸으로 느껴본 것들이 다시 거기에서 이 현재 지금의 내 시간으로 돌아와 주는구나. 아, 쓸데없는 거 아니었네? 이런 걸 좀 알게 해주는 몽상의 시간이 생겨요. 저 어릴 때 아버지한테 혼났던 것 중에 굉장히 많은 <laughs> 경우의 수가 끈기가 없어서였어요. 끈기가 없어가지고 뭘 하겠냐 막 이렇게. 근데 너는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는데 한 가지 일에 너의 관심사가 다른 일로 옮겨가는 시간이 남과 조금 달랐을 뿐인데 그걸 끈기가 없다는 걸로 혼내켜서 그거는 조금 잘 못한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관심사가 떨어지는 걸 계속 붙잡고 있을 수는 없더라고요. 왜 안 즐거우니까. 그걸 하고 있는 거, 그걸 또 학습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요령을 터득해야 되는 상황에 더 이상 내가 그걸 왜 해야 되는지 필요성을 못 느끼고 일단 하는 과정 자체, 작업 자체가 즐겁지가 않으면 그건 제게 아닌 건 거예요. 끈기의 시간은 누가 정하나요? 거기서부터 생각을 시작을 해보면 즐겁지 않으면 다른 걸 도전해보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전혀 즐겁지 않아. 내가 발전하는 것 같지 않아. 행복한 순간이 너무 없어. 라면 괴로워할 필요 없어요. 더 이상 그걸로. 그냥 다른 관심사. 나 저거 하면 조금 즐거울 것 같아. 조금이라도 행복할 것 같아. 이거보단. 그러다 옮겨가세요. 그리고 부딪히고 해보세요. 그래야 돼요. 내가 모르면 아무리 주변에서 얘기해줘도 그건 간접 경험일 뿐이에요.
내가 직접 발 빠져보고 넘어져보고 무릎 깨져보고 뒤통수 맞아보고 해야 근데 나 너무 좋아. 그러면 제게 돼요. 아, 그냥 너무 괴로워 힘들어. 그러면 안 돼요. 내 거 안 되더라고요. 그냥 과감하게 내가 이것보다 더 즐거울 수 있는 일이 생각해보면 한 가지는 있거든요. 그럼 그거 해보세요. 그걸 했는데 즐거우면 그거에서 나를 찾을 수 있어요. 지금 시작했는데 늦다고 하면 성공의 목표를 어디에 둘 거냐 때문일 거예요. 근데 시기를 정하는 건 굉장히 공들여서 욕심부리지 않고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남하고 속도 못 맞춰요. 100m 달리기 아니거든요. 다만 성공의 목적성 가는 그 과정의 시간, 길, 방법이 다른 사람하고 다르긴 할 것 같아요. 조금 늦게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기준이 있다면 다른 사람이 2시간 준비할 때 한 3년 늦은 나는 요 시간적인 공을 따라잡기 위해서 2시간 더 하자. 내용이 좀 달라지는 거예요. 공들이는 시간도 달라지고 방법적인 것도 좀 달라지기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최다의 시간에 최고의 공을 들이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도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에 집중하는 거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분명히 있어요. 제가 그걸 발견하고 확인하는 순간을 아직 못 찾았거나 아니면 내가 공부가 부족해서 모르고 지나갔거나 아직 오지 않았거나 이 셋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러니 늦었다는 표현은 나한테 좀 미안한 표현이에요. 내가 뭔가 더 할 수 있고 할 게 더 아직 있는데 늦었다는 걸로 문을 닫아버리는 거니까요. 이 세상에 나라는 존재는 나 하나잖아요. 오늘의 너와 내일의 너를 다른 누군가와 비교할 수 있겠어? 라고 질문하고 싶어요. 오늘의 나와 아직 오지 않고 알지 못하고 경험하지 않은 내일의 나를 지나간 어떤 누군가와 비교해서 잘한다 못한다라고 규정 지을 수 있겠어? 나로부터 시작해라. 오만하고 교만한 생각이 아니라 세상의 중심축은 나로 인해서 돌아간다. 나로 인해서 세상이 바뀐다. 그렇게 생각하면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내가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는데 어머 쟤는 왜 저렇게 입고 나왔어? 그게 중요해? 이렇게 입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만족감이 있어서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모든 활동이 너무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준다면 결국 내가 오늘 하루 행복한 건데 그거에 왜 신경 쓰는 시간을 버리는지. 나로부터 시작해라.
세상의 중심은 나다. <laughs> 너무 거만한가요? <laughs> 나는 이 세상의 유일한 존재. 그러니 나한테 집중해. 나한테 집중해. 올 한 해를 나한테 집중해서 나를 좀 예쁘게 빛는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